얘들아, 아빠 차 엄청 깨끗해지지 않았어? 아씨, 힘드네 벌써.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두파파입니다. 저희가 아이들이 생기기 전에 차를 샀습니다. 그 차는 미니였습니다. 내 쌍둥이가 생길 줄도 몰랐습니다. 아무튼 이 미니라는 차가 굉장히 유니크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돼서 중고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만족하며 주행을 했고 2주에 한 번씩 손세차를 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손세차하는 걸 정말 좋아했습니다. 진짜 제 인생의 낙이었어요. 물론 이제 아내랑 있는 게 더 큰 낙이지만 두 번째 낙, 세차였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은 비가 맞았다고 세차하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스트레스 풀고 싶다고 세차하고, 때 빼고 광내고 싶으면 그럴 때마다 세차를 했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진짜 1년도 안 돼서, 1년이 뭐야, 한 6개월 만에 내 쌍둥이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저는 의도치 않게 미니를 팔고 카니발을 구매했습니다. 카니발은 일단 크기부터가 웅장하다 보니까 손세차를 해보자라는 생각을 아예 해보지 못했습니다. 엄두가 안 났어요. 너무 크잖아 차가. 근데 한번 손세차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옛날에 미니 세차를 할 때는 한 2시간이면 실내도 하고 실외도 하고 광도 내고 하는데 충분했습니다. 시간이. 정리까지 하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 2시간이면 다 했어요. 근데 카니발은 진짜 외관 물기 제거만 했는데 2시간이 지난 거야. 그 이후로 한 번도 카니발을 손세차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 자동으로 돌렸죠. 지난 3년, 4년 동안 매번 자동 세차를 하던 저에게 현대모비스에서 세차 용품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아니 얘들아, 뜯지 마. 아빠 거야. 뜯지 마세요 친구들.
뜯는 거 아니야?
잠깐만. 오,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다 여기.
우리 이걸로 지붕 만들자.
지붕? 아니 지붕만 만드는 게 아니라
아빠 이거는 쓰레기야? 이거 나머지는 쓰레기야?
이거 그럼 까서 한번 저 아빠 줘볼래 너네가? 이건 뭐지? 이거 껍데기 까서 아빠 줘.
에이?
그거 뭐야?
몰라 나도.
아, 이거는 타이어 이렇게 칠하는 건가 보다.
아빠 이거 뭐야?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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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직 뜯지 말아봐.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봐. 아빠 이거 뭐야?
줘봐, 줘봐. 야, 그거 그렇게 뜯으면 안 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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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거는 뭐냐면 아빠 알려줄게. 라피도?
물 아니야 물?
Quick Detailer. 아, 이거는 약간 광 내는 거야. 반짝반짝하게 해주는 거.
이거 뭐야 이거?
반짝반짝하게 해주는 거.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가지고 그 위에 이렇게 닦으면 반짝반짝해진대.
아빠 이거는?
그거? 그거 뭐야?
또 반짝반짝해.
이거는 뭐냐면 인테리어. 이거는 실내 닦는 거.
이거는
이거는 카 샴푸. 이건 자동차 샴푸.
화장. 오, 네모나고.
여기 안에다 넣을 거야, 뜯은 거는. 이거는 타이어 드레싱. 이거는 타이어 있지, 타이어. 바퀴 알아, 바퀴?
응. 응.
바퀴에다가 이거 바르는 거야.
바르는 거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빠 나 엄청 무거워.
그거요? 아직 뜯지 마요.
이건 자동차 아빠 이거는
그건 그냥 수건이에요.
아빠 이거
뜯고 있어. 아빠 나 봐봐.
이거요? 우와, 대단한데?
아빠 그 이거는 이거.
이거는 wheel and tire cleaner. 이거는 바퀴 깨끗하게 해주는 거.
뜯었는데 맞아?
이거 수건이야, 수건.
아빠, 이건 다 깨끗하게 해주는 거야?
버핑 타월. 이거 줘. 이거는 인테리어. 이거는 실내.
나도. 이거는?
어? 새로운 세차 도구를 보니까 그 예전에 세차를 했던 그때 그 기억들이 막 떠오르면서 다시 손세차에 대한 욕구들이 막 저한테 끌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카니발 손세차를 할 당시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 힘들던 게 지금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너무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약 4년 만에 손세차를 해봤습니다.
Break it down.
이걸로.
Break it down.
이걸로.
아, 디테일 엄청 미끌미끌해졌습니다. 매끌매끌. 보이시나요?
오랜만에 세차를 했더니 너무 즐거웠고 개 힘들었습니다. 정말 힘들긴 했지만 뭐 그래도 재밌긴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현대모비스 세차 용품들을 좀 써보니까 일단 느낀 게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요. 냄새가 좋았습니다. 냄새. 제가 옛날에 쓰던 용품들은 우리 와이프가 냄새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막 냄새가 더 어지럽다 막 그랬는데 요번에 사용한 거는 그런 얘기가 없더라고. 은은한 그냥 꽃향기 같은 그런 냄새 때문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아기가 있는 집들은 세차를 좀 자주 해야 됩니다. 특히 실내 세차. 왜냐면 애들이 진짜 과자도 흘리고 쓰레기도 흘리고 막 발로 앞에 있는 의자 차고 막 신발도 맨날 더럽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정말 세차를 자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안 해도 금방 더러워져요. 주변에 애기 있는 집들에게도 선물해줘도 괜찮겠다 뭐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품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다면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하준아.
얘들 아빠 차 엄청 깨끗해지지 않았어? 얘들 아빠 차 엄청 깨끗해지지 않았어? 그치? 반짝반짝하지 않아? 어때?
나 아빠도 만져줘.
만져도 돼.
아빠도 만졌어.
깨끗해서 만져도 돼.
어때? 반짝반짝하고 미끌미끌해졌지?
응.
여기 살짝 이렇게 뻗어다네.
아빠 여기 찌그러졌어.
어? 뭐라고?
찌그러졌어.
아, 원래 그래.
아, 거기 원래 그렇게 생겼어. 자, 이리 손잡고 가자 이제.
아빠.
다시 인사해줘 하준아 아빠 차한테.
아니야. 어, 인사했어.
남의 차야. 이모 차 아니야. 그냥 이모 차랑 똑같은 차야.
야, 이모 차랑 똑같은 차인데 엄청 깨끗하다, 그치? 얘들아, 아빠 차한테 인사 좀 해봐.
아빠도 안녕. 인사했어. 안녕.
가까이 가서 해봐. 가까이 가서.
안녕.
가자 이제. 어, 눈부셔. 아이 눈부셔.
가자.
안녕. 가자. 눈 가서요?
아니, 세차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비가 와가지고 <laughs> 다시 들어오셨어.